리그오브레전드 e스포츠 살아있는 전설 페이커 이상혁 선수가 소속팀 T1과 4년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27일 T1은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페이커 선수가 2029년까지 팀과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페이커는 2013년 데뷔 이후 무려 17년 동안 한 팀에서 활약하는 원클럽맨 기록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페이커는 리그오브레전드 e스포츠계에서 마이클 조던, 리오넬 메시와 같은 전설적인 선수로 불립니다. 그는 T1의 전신인 SKT T1에서 프로게이머로 데뷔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팀을 옮기지 않았고 총 5회 월드 챔피언십 우승을 차지하며 세계 정상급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는 국가대표로 출전해 금메달을 따는 쾌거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이번 재계약은 이전에 2022년 말 체결한 3년 계약에 이어서 두 번째 장기 계약으로 페이커는 만 33세가 되는 2029년까지 선수 생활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이는 e스포츠 선수들이 보통 20대 중반에 은퇴하는 현실에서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거 중국 프로게임단에서 연봉 2천만 달러에 달하는 이적 제의를 받았지만 이를 거절하고 T1에 남기로 한 페이커는 팀에 대한 충성심과 명예, 꾸준한 성장 의지를 재계약의 동력으로 삼았습니다. T1 구단은 리그 오브 레전드를 넘어서 e스포츠의 상징이 된 페이커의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라이엇게임즈 역시 그의 공로를 인정해 지난해 출범한 롤 e스포츠 전설의 전당 초대헌 액자로 페이커를 선정하면서 그의 위상을 확고히 했습니다. 현재 LCK 최연장자 선수로 활동 중인 페이커가 앞으로도 어떤 성과를 펼칠지 국내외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상혁 선수 페이커와 T1의 17년 동행은 이제 새로운 4년의 장을 열면서 e스포츠 역사에 또 다른 깊은 족적이 남길 전망입니다. 앞으로 그가 쌓아갈 전설에 많은 관심과 응원이 모이고 있습니다.